이재명이든 김문수든 이준석이든 남광희 여왕 내 거를 다 훔쳐가지고 수십 년 나를 피를 말렸으니 모두 누가 당선되든 탄핵이거든. 이재명도 탄핵이고 김문수도 탄핵이고 이준석도 탄핵이고 그냥 가짜 후보들이고 지금 나 자동차도 찾으려고 내가 여의도로 가는 거야. 남광희 여왕 나 자동차도 이재명이 일당이 몽땅 털어가지고 김문수 놈도 똑같아. 1번, 2번, 뭐 4번 할 것 없이 전부 자동차도 다 털고 이재명이가 남광희 여왕 내 돈을 265억을 강탈해가지고 가짜 후보 이재명이가 지가 당선됐다고 지금 착각을 하고 있고, 김문수 놈이 남광희 내 돈을 김문수가 243억을 강도질을 해가지고 남광희 여왕 나를 김문수가 깔아 죽이려고 했거든. 차로다가 3번이나 날 죽이려고 했고, 옛날에 김문수가 경기도 도지사 할 때도 나를 여러 번 죽이려고, 임금 남광희 여왕 왕을 나를 여러 번 죽이려고 했거든. 김문수가 아주 악독한 사기꾼이야. 옛날부터 원래 김문수가 사기꾼이야. 지금 이준석이가 남광희 여왕 내 임금 차를 오랫동안 탈취해서 타고 다녔고, 이준석이가 동탄 그 신도시에 남광희 여왕 내 아파트를 가로채서 이준석이가 살고 있고, 이준석이가 남광희 여왕 내 돈 개혁혁신당에 있는 돈을 16억을 이준석이가 가로채가지고 왕창 다 퍼지르고 다닌 거거든. 그러니까 어떤 놈이든 이재명이도 탄핵감이고 김문수도 탄핵감이고 이준석도 탄핵감이고 황교안도 탄핵감이고 다 범죄자들이야. 근데 나 지금 그 민주당 애들 모이는데 가가지고 차도 찾고 돈도 받아낼 때는 돈도 좀 받아내려고 하는 거야. 자, 남광희 여왕이다. 근데 김문수보다는 이재명이 쪽에 표가 많이 간 게 다행이라. 근데 표를 내가 나누고 다닌 거거든. 한쪽으로 몰려가지고 더 저기 날뛸까봐, 더 날뛸까봐 표를 나누고 다닌 거야. 내가 남광희 여왕이. 나 남광희 여왕이거든. 나유란이가 아니라 남광희 여왕이거든. 원래 내가 대통령 후보거든. 남광희가 대통령 후보거든. 쿠데타 당했다고. 쿠데타 당했다고. 여의도에 지금 가서 돈도 받아낼 수 있으면 돈도 하나도 없고 자동차도 찾을 수 있는 거 자동차도 찾으려고 가는 거야.
1957년 11월 23일생 발명가, 과학자, 가수, 작사, 작곡가, 디자이너 남광희 여왕. 내가 임금 남광희 여왕이야. 청와대도 못 들어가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. 남광희 여왕 내 임금 내 집 청와대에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하려고.
이 시간 대표 속도 느린 지역 알아봅니다. 여기가.